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루의 탕후루 한번 해볼 겁니다. 또 자, 제 채널명은 블랙홀 악마입니다. <laughs> 제일 잘 팔리는 거. 자, 가장 잘 팔리는 거. 가장 잘 팔리는 거 하면 또 딸기 아니겠어? 제가 지금 돈을 모으고 있거든요. 돈을 모아서 뭘 사려고 했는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. 보통 이거 하고 나서 바로 역시 광고 나오네. 맛있어. 맛있어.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. 우리 푸냥이 귀엽죠? 앞집 탕후루 사장님이 포장을 완료하셨습니다. 자, 다 했다. 후. 오늘 방송 끝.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 썰매를 타고. 네. 이거랑 이거랑 이거. 잠시만. 어라. 이거 말고 이거랑 이거 이렇게. 자, 어떻게 꾸밀까 과연? 어떻게 꾸밀까? 일단 맨 위에 이렇게 겨울 장식을 달고 이렇게 진저 쿠키도 달고 선물도 달고 또 양말이랑 루돌프도. 짠! 누구세요? 죄송합니다. 광고는 좀. 맛있겠다. 대박.
딜리셔스. 제가 다음에 엄마 아빠 몰래 초콜릿 만들어서 줄 거예요. 어? 산타 할아버지. 근데 할아버지 저랑 가족이신가요? 열자! 짜잔! 오, 루루는 산타 요정. 하지만 나는 한복이 좋아. 우리나라 명절이 가장 팬생해. 내 사인은 이거다. 고! 오케이, 다음. 오케이, 다음. 잠시만요. 그러니까 이거, 이거, 이거. 오케이, 다음. 이거, 이거. 펭귄을 닮은 친구네. 촬영되고 있는지 모르겠다. 자, 다음. 이거, 이거, 이거. <coughs> 자, 끝.
리볼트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자동
와. 꾸미기 들어가서 옷이 어딨지? 옷 어디 있어? 옷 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네. 아니, 제가 근데 이게 달맞이꽃 옷도 있는데 달맞이꽃이 어느 나라 건지 잘 몰라갖고 일단 이걸로 하고 있거든요. 어느 나라 거예요? 댓글로 아시는 분들 좀 남겨주세요. 얘 귀엽다. 루나. 루나 귀여운데 돈이 부족하다. 아, 난 근데 저 저승사자가 왜 더 귀엽냐? 편의점 털러 가자. 야심한 밤에 편의점은 못 참지. 빼빼로 말고, 나 약간 현실에서 먹어보고 싶은 게 있긴 한데, 불닭에 핫바 조합. 그렇게 먹어보고 싶긴 한데, 현실에서는 내가 맵찔이라서. 어디 보자. 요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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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가 어딨지? 진순이 못 참지. 우유 어딨어? 잠시만, 라면은 한 개만 딱 줬나? 잠시만, 잠시만. 아까 그 진순이. 진순이. 뭐야, 초코 우유.
아, 아니다. 오늘은 좀 맵게 가자. 맵게 가도록 하자. 마실 것도 없어. 그냥 맵게 가. 자, 내 돈! 내 돈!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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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 돼. 자, 안 돼, 내 돈! 내 돈 털렸어. 자. 와, 씨. 냠냠냠. 매워. 으아.
가연아, 오면은
으아. 맛있다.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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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맛있어. 맛있다. 600만이 감사합니다. 라이브 방송 종료. 맛있었다. 여러분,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